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예수님의 가르침이 점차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니 수많은 병자들이 그의 소문을 듣고 전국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생업을 팽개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가르치고 병자들을 고치시면서 한 가지 당부를 했는데요. 바로 자신을 널리 알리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고 많은 사람을 구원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에게 알려야 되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널리 알려지기를 싫어했습니다. 호기심을 가진 대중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큰 가치를 두지 않았습니다. 이런 방식으로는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깊은 진심을 이해하여 그들의 죄를 회개하도록 하고 그들의 내면 세계를 고치려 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역을 본문은 두 가지로 묘사합니다. 19절 말씀에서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들랜다 하는 말은 시끄럽게 떠든다 그런 뜻이에요. 왕이 행차할 때 군인들이 큰 소리로 왕의 행차를 알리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 왕이신 메시아로 오셨지만 자기를 주장하거나 자기를 알아달라고 떠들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데 직급과 서열과 호칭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직장생활에서 월급 올라가고 승진하는 거 빼면 뭐가 남습니까? 직급 하나 올라가는 것에 목을 메고 직함을 하나 더 갖는 것 때문에 암투가 벌어집니다. 부장으로 진급했는데 아직도 과장님 이렇게 불렀다고 해서 기분 나빠합니다. 어떤 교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박사님이라고 안 불렀다고 해서 열을 올리는 사람도 제가 보았습니다. 교회에서도 직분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중대형 교회는요, 한 20개에서 30개 정도의 직함이 있어요. 서리집사, 안수집사, 협동집사, 명예집사, 여집사, 교역자들도 전도사, 강도사, 부목사, 수석부목사 등등등입니다. 만일 이를 어겨서 집사가 되었는데 아직도 아무개 성도님 이렇게 부르면 시험에 들지요.
그러나 진정으로 주님의 마음을 아는 성도들은 자기를 주장하고 알아달라고 외치지 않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밟아 끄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모두 예수님 당시에 가난하고 약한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갈대 자체도 약한 식물이지요. 잘 휘어지고 꺾이는데 이 상처난 갈대는 더 말할 필요가 없지요. 심지, 훅 불면 꺼져버리는데 기름이 다하여 꺼져가는 심지는 손가락으로 비벼서 끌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황제와 왕들은 백성들을 짓밟고 그 위에 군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상처 입은 사람들, 약하고 소외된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들의 소리를 들어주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고치신 병자들을 보십시오. 나병 환자나 혈루증과 같이 사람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방인과 사마리아인들을 사랑하셨고 여자와 아이들을 영접하셨으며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만일 우리 대한민국의 기독교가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과 삶의 방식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예수님 믿어 부자가 되고 권력을 잡고 명예로워지는 것을 목표로 삼지는 않을 것입니다. 학위를 받고 책을 쓰고 TV에 출연하고 인기 얻는 것을 멀리할 것입니다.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맛난 음식 찾아다니며 셀럽들과 어울려 사진 찍으려 할 때 양심의 가책을 느낄 것입니다. 대신 우리 시대의 상한 갈대들, 우리 시대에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이들과 함께하려 할 것입니다. 질병을 앓고 있는 이들, 중증 장애를 안고 사는 사람들, 소년 소녀 가장, 연로하여 외롭게 사는 독거노인들, 외국인 근로자, 탈북 동포들, 작은 돈에 몸을 파는 성매매 여성들, 창문 없는 고시원, 반지하 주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도시의 빈민들, 미래를 기약할 수 없는 비정규직 노동자들. 예수님이 만일 지금 21세기 대한민국에 오신다면 어떤 이들과 함께 하실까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이셨던 주님, 우리는 주님이 사랑하던 사람을 멸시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모르고 주님의 삶을 따르지 않습니다.
저 자신이 상한 갈대였고 꺼져가는 심지였는데 언제부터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